네, 안녕하세요. 고등학교 삼 학년 물리학 이 원장 어, 십구 쪽에 십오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천장에 실이 하나 매달려 있고 실에 이제 뭐 그 질량이 십육, 아니 질량이래. 그 무게가 십 뉴턴인 이제 물체가 매달려 있다고 합니다. 그랬을 때 이제 왼쪽으로 이제 F라는 힘을 가해서 사십오 도 각도를 이루면서 이제 정지해 있대요. 예, 그러려면은 저 F의 크기는 얼마겠느냐? 뭐 그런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작용하는 힘들을 한번 표기해 볼까요? 가만히 있으니까 결국 합력이 영이 나와야 돼요. 일단은 이제 중력이 얼마예요? 중력이 아래 방향으로 예, 십 뉴턴이다. 이렇게 좀 하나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실이 물체를 당기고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그래서 이제 실이 물체를 당기는 힘, 장력, 뭐 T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힘을 표현을 하고요. 얘네 세 개가 지금 어, 평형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. 역학적 평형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약간, 약간 대각선으로 얘가 있으니까 잘 안 보이죠? 그럼 요거를 우리가 이제 벡터 분해를 하면 돼요. 벡터 분해를 해가지고 약간 조금 여기 수직하게 좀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? 그럼 요거 하나는 우리가 요렇게 노란 거 두 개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위쪽으로 작용하는 힘 하나하고 오른쪽으로 작용하는 힘. 우리가 뭐 요렇게 간단하게 이제 어, 작업을 해줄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각도가 나와 있어요. 그쵸? 어, 각도 여기가 사십오 도니까 어, 여기도 몇 도겠습니까? 여기도 이제 사십오 도가 되는 거죠? 그럼 이제 요거 노란 색깔 힘은 어떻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요? T 코사인 사십오 도, 어, 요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어, 위쪽 방향의 힘도 얼마예요? T 사인 사십오 도, 어, 이렇게 우리가 이제 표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벡터 분해를 했잖아요. 힘을 분해했잖아요. T를 노란 거 두 개로 분해했죠. 그럼 T는 없는 셈 쳐야 돼요. 어, T는 없다고 생각해요. 그럼 또 이 T까지 생각하면 뭐 되게 뭐 힘이 엄청 많은 거예요. 그쵸? 그러니까 T를 분해를 했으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없다 생각하고 어, 노란 거 두 개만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평형을 이루려면은 이제 아래쪽으로 작용하는 이 십 뉴턴하고 위쪽으로 작용하는 T 사인 사십오 도 얘네들이 어, 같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 하나 이끌어낼 수 있죠. 그 다음에 왼쪽으로 당기는 F하고 오른쪽으로 당기는 어, T 코사인 사십오 도 요것도 얘네 둘도 이제 같다 같다 요렇게 우리가 어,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일단 좀 식을 좀 써보면은 어, 처음에는 좀 정확하게 좀 해보면은 일단은 첫 번째 조건이 여기가 이제 숫자가 나와 있으니까 얘네들은 같은 거예요. 얘네들은 같으니까 결과적으로 T 사인 사십오 도 T 사인 사십오 도는 십 뉴턴이다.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어, 구할 수가 있는 거고, 사인 사십오 도가 얼마예요? 이분의 루트 이죠. 이분의 루트 이니까 우리가 T값도 구할 수가 있겠네요. 좀 풀어서 써볼까요? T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는 어, 십이니까 따라서 T라고 하는 것은 얼마? 아, 요걸 여기로 넘길게요. 그러면은 루트 이분의 뭐 이십 뭐 이렇게 이제 뭐 구할 수가 있겠죠. 뭐 유리화는 뭐 나중에 합시다.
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다가 아, 결과적으로 또 요 F 값하고 요거 T 코사인 사십오 도가 같대요. F라고 하는 것은 T 코사인 사십오 도와 같대요. 그쵸? 근데 우리가 이제 다 구했잖아요. 그쵸? T라고 하는 것은 얼마? 어, 뉴턴 안 썼네요. T라고 하는 것은 루트 이분의 이십 써주시면 되는 거고, 코사인 사십오 도는 얼마? 이분의 루트 이 써주시면 되고, 여기에서 약분을 하시면은 루트 이 루트 이 날라가시고 일은 이, 이십, 십 해서 해서 결과적으로 예, F 값은 십 뉴턴이다. 아, 뭐 이렇게 어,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뭐 풀어서 쓰자면은. 근데 사실 뭐 객관식 문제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할 필요는 없죠. 그래서 정답은 일단 십 뉴턴인데 객관식 문제에서는 쉽죠. 그리고 이게 사십오 도니까 쉬워요. 왜 쉽냐면은 사인 사십오 도랑 코사인 사십오 도가 똑같잖아요. 그쵸? 똑같잖아요. 둘 다 이분의 루트 이로. 그러면은 우리가 그냥 암산을 하신다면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실전에서는 일단은 이렇게 힘은 여기까지 표현하는 건 똑같고, 그 다음에 얘가 십 뉴턴이니까 얘도 얼마? 얘가 십 뉴턴이잖아요. 그쵸? 얘가 십 뉴턴이에요. 그런데 T값에다가 사인 사십오 도를 곱하나 코사인 사십오 도를 곱하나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십 뉴턴이니까 얘도 십 뉴턴이죠. 예, 사십오 도는 쉬운 거예요. 따라서 얘하고 얘하고 또 같아야 되니까 얘가 십 뉴턴이면 당연히 F도 얼마? 당연히 F도 십 뉴턴이 돼야 된다 라고 해서 바로 이제 십 뉴턴이 그냥 뭐 착착 하면은 그냥 나오는 것이 되겠습니다. 뭐 객관식 문제이고 사십오 도일 때는 간단하게요. 예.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고, 만약에 이제 각도가 뭐 삼십 도라든지 육십 도라든지 그리고 또 이제 풀이 과정을 조금 어, 적어야 된다면은 아, 요런 식으로 어, 해 주시면 아, 되겠습니다. 일단 요것도 좀 필기는 해주세요. 뭐 나중에 삼십 도, 뭐 사십오, 뭐 육십 도 이러면은 헷갈리면은 이렇게 풀어서도 어, 또는 서술형 문제에서는 정확하게 이렇게 어, 계산을 하셔야 되기 때문입니다. 예, 그러면 문제풀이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